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홈포인트 유튜브 다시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렸던 저희가 이제 강조하는 중목구조 주택에 대해서 오늘은 저희 가든코트JJ 현장에 있는 모델하우스 이제 내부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단독주택 알아보시는 분들이 이제 사 인 가족, 이제 요즘 이제 삼 인 가족도 되게 많죠. 삼 인에서 이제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많이들 집을 알아보시는데, 특히나 이제 어떤 구조로 어디다가 어떻게 집을 지어야 될지에 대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집을 지을 때는 또 어떤 거를 고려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하기 마련이죠. 특히나 이제 어, 요즘 타운하우스나 이런 이제 좀 사양이 어느 정도 갖춰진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이런 이제 사양 부분에 대해서 많이 또 이제 궁금하시기도 하고, 설계를 직접 진행을 했을 때와 타운하우스에 어느 정도 이제 갖춰져 있는 형태를 구입했을 때 어떤 이제 비용적이나 이런 이제 사양 부분에서 어떤 부분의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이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주거 문화는 아직까지는 아파트가 대세죠. 아파트가 대세고, 그리고 이제 건축물 자체 구조가 어떤 구조냐라고 하면은 그래도 아직까지 철근 콘크리트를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그리고 실제로 그 찾는 분도 많이 있고, 그래서 가끔 저희한테도 이제 전화를 주셔서 어, 단독주택을 지으려 한다. 근데 어떤 구조를 원하시냐고 여쭤보면은, 아, 저희는 이제 알씨 구조를 원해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어느 구조나 저마다 이제 장점도 있고, 물론 이제 단점도 있고, 뭐 특이사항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희 홈포인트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일, 이 세대 거주 목적의 주택 같은 경우는 일단은 목구조가 아무래도 좀 장점이 더 많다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목구조 주택 같은 경우에 최대 장점은 단열과 차음, 뭐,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많은 차이점이 있겠지만은, 일반인들이 이제 거주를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차이점은 요 두 가지를 좀 보통 말씀을 드릴 수 있겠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보시는 것처럼 목구조 주택의 이제 일반적인 이제 벽체 두께 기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 한 이제 이백 정도, 이백 정도의 폭을 가지는 이제 벽체 두께인데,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이제 아파트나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 같은 경우는 벽체 두께가 목구조에 비해서 훨씬 더 두꺼워요. 그렇다 보니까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특성상 벽체 자체의 이제 구조가 두껍다 보니까 외단열이나 이제 내단열 한쪽밖에 이제 거의 못해요. 벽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이 보시는 부분에서 목구조 같은 경우는 통짜 벽체가 아니라 일정 간격으로 예, 목구조가 배근이 되는 경량 목구조와 아니면 이제 저희 현장에 지금 보시는, 자, 이 천장 보이시죠? 이제 이 지금 보시는 부분이 이제 보 부분인데, 저희 이제 중목구조 주택, 지금 현재 보시는 집은 중목구조 주택인데, 이 구조의 주택은 기둥과 보 자체가 하중을 받는 이런 중목구조의 주택의 특성상 내부에 일정 배근된 목구조체 사이로 내벽 단열재가 이제 취부가 됩니다. 지금 이 영상에 보시는 외벽 부분 같은 경우도 외벽에 오에스비라고 부르는 네, 일반적으로 외부 구조재 합판 바깥으로 이피에스 계열의 스티로폼 계열의 이제 단열재를 외부에 한 번 더 취부함으로써 벽체는 자체는 이제 알씨 구조보다는 얇지만 열 관류율이라는 이제 수치적 측면에서도 그렇고 열전도의 부분에서 알씨 구조의 벽체보다 훨씬 더 이제 전도율이 낮습니다. 전도율이 낮다라는 거는 그만큼 더 이제 외부에서 내부로 열이, 열이나 네, 냉기가 전달되는 유, 그 정도가 훨씬 낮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열에 훨씬 유리한 요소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두 번째, 차음 같은 경우도 콘크리트 구조 특성상의 이제 통짜 벽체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외부 이피에스 그리고 오에스비 구조체, 내부 단열재, 그리고 이제 구 점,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는 이제 구 점 오 티의 석고보드 이제 두 장을 사용을 합니다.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이제 복합체죠. 예, 복합체 구조체 특성상 그 외부에서 이제 진동이 전달되는 그런 정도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네, 그런 특성 때문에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목구조 주택에 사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단열과 차음 부분에서 훨씬 더 이제 유리한 조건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모델하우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어떻게 집을 저희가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관에 들어왔을 때 외부 이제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설계 과정에서 쉽게 이제 좀 이제 놓칠 수, 놓치기 쉬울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쓴 자, 전반적인 설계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구조 같은 경우는 한 층당 이십일 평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어요. 네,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 면적은 약 이 점 구 평 정도 되는, 네, 조그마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창밖으로 보이는 뷰. 현재 지금 저희 현장에 이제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층의 방에서 특이점은 뭐냐면은 이 중간에 이제 중간을 차지하고 있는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릴게요. 거실 주방과 현관으로 통하는 통로, 그리고 주방 쪽으로 통하는 통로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계가 된 이유는 무엇이냐? 오 인 가족이나 육 인 가족이 산다라는 전제로 일 층에 방이 하나가 있으면은 이 방을 이용하시는 분의 이제 동선이 이쪽으로 이어지겠죠.
이제 일 층에 일반적으로 오, 육 인 가족에서 일 층에 방을 쓰는 경우는 뭐 이제 자녀가 많아서 자녀가 쓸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좀 연세가 되신 어르신분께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다는 가정하에서 방 옆에 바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화장실이 하나의 세트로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물을 넣어놓는 공간도 같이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말씀드리겠다는 그 공간인데, 이 공간은 이 보이시는 이 층과 통하는 이 슈터, 세탁물 슈터라고도 많이 하죠. 슈터를 통해서 떨어지는 이제 세탁물 바구니가 있겠죠. 바구니에서 세탁물을 담아서 나오게 되면 바로 이 주방 공간 안쪽에 이렇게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즘 이제 세탁기들을 많이 단독주택에서 쓰시는 형태가 드럼 세탁기 위로 가스 건조기나 전기 건조기나 이렇게 이제 두 가지를 보통 많이를 배-, 많이 배치해서 세탁물을 안에서 돌리고 바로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이런 형태로도 많이 쓰고 계세요. 네, 그거를 고려해서 만들어져 있고, 세탁물을 이용함과 동시에 이제 주방에서 주방일을 보겠죠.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 냉장고 자리도 일반적인 이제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어 놨고, 중목구조의 기둥입니다. 멋있죠? 중목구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일부러 노출을 이렇게 시키기도 해요. 예, 목구조의 느낌을 한껏 살릴 수 있는, 예, 보시는 것처럼 천장에 이제 보도 그렇고요. 이런 구조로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일 층에 이런 이제 유틸리티 공간이 있다 보니 거실 주방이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딱 이제 식사 공간과 소파와 예, 티비를 놓을 수 있는 공간, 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게 이제 일 층 구조입니다. 계단을 올라갑니다. 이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층 중간 참에서 이렇게 픽스창을 배치를 해서 예, view를 볼 수 있게끔 해놨고, void 공간이 굉장히 안정감을 가져다 주는 void 공간입니다. 일 층과 이 층에 전면창을 배치해서 이 void 공간을 통해서 창에서 떨어지는 빛이 거실까지 이렇게 투입될 수 있도록 공간을 배치를 했고요. 방이 세 개가 있어요. 자녀방, 자녀방, 중간에 위치한 화장실. 화장실을 이용하기 전에 각종 용품들을 이곳 수납 위에 이용하면 좋겠죠. 계단 및 창고입니다. 창고 겸 이제 각방 온도 분배기까지 이제 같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구멍이 아까 세탁실로 이어지는 슈터입니다. 무섭죠? 애들 있는 집은 조심해야 되겠어요. 거기에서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부부방으로 들어가는 계단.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이 층에 제가 이제 뭐 이제 집에 대한 구조 멘트를 소개할 때 보여드렸었죠. 부부방 안에 이제 별도의 드레스룸이 달려 있습니다. 드레스룸 크기는 생각보다 좁지 않습니다. 네, 뭐 이제 부부의 옷을 이제 충분히 수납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녀방 같은 경우는 약 이제 한 방당 약 이제 삼 점 이 평 정도의 사이즈로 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붙박이장을 하시게 된다 혹은 뭐 이제 좀 집을 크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집 내부에 각 자녀 방마다 드레스룸을 조금씩 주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이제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